네, 천태 어린이 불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반야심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아, 날이 많이 따뜻해졌죠. 아, 얼마 전까지는 겨울이었는데 지금은 아, 온통 주변에 아, 울긋불긋 예쁜 꽃들로 가득합니다. 아, 여러분들 지난 겨울이 좀 추웠죠? 아무리 겨울이 추워도요, 겨울은 봄을 이길 수가 없어요. 겨울은 지나갑니다. 봄 때문에. 그리고 봄에 울긋불긋 아무리 예쁜 꽃들이 피어도 여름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름이 아무리 더워도요, 가을을 이길 수가 없어요. 가을에 울긋불긋 단풍이 아무리 예뻐도요, 가을 역시 겨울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계절은 돌고 돌고 계속 변하고 변하죠. 어, 이게 지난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재행무상입니다. 어떤 것도 가만히 있질 않아요. 다 변해요. 아, 이 모든 것은 변한다라고 하는 게 뭐였죠? 재행무상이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죠. 두 번째, 제법무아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재행무상과 제법무아를 알게 되면, 무상무아를 알게 되면 바로 공을 아는, 알게 되는 것이고, 이 공을 안다라고 하는 것이 뭐죠? 바로 지혜다. 이 참 사람은 참 지혜롭다라고 얘기할 때 바로 무상무아를 안 사람, 즉 공을 안 사람을 지혜롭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에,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우리가 무상이다, 무아다라고 하는 바라보는 이 관점은 어, 어떤 특정한 부분에 있어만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요, 모든 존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재행이다, 제법이다. 제자는 모든 제자, 아, 모든을 의미하는 게 바로 제자거든요. 그래서 모든 게 다 그렇다. 나도 변하고요, 남도 변하고요, 어, 이 세상 모든 것은 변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반야심경의 첫 번째를 보면은 어, 오온개공도 이렇게 되어 있죠. 그렇죠? 어, 이 오온이 뭐냐 하면 나를 이루는 다섯 가지죠. 색, 수, 상, 행, 식, 음, 이렇습니다. 색은 이제 물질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볼 수 있고 어, 들을 수 있는 인식 가능한 그런 물질적인 것이라면, 수는 받을 수 해가지고 그런 물질적인 부분을 받아서 느끼는 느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상은 그 느낌에서 나아가서 어, 이 생각 저 생각, 아, 상으로서 어떤 형상 지어서 구체적으로 어떤 모양 지어서 생각하는 것이 상입니다. 그리고 어, 이 상으로 지어진 것이 어떤 움직임으로 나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행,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어, 옳다, 그르다, 뭐 어떤 어떤 여러 가지 어떤 분별 작용을 하게 되겠죠. 이것이 이제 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색이 물질적인 부분이라면 수, 상, 행, 식은 정신적인 부분입니다. 이렇게 이 다섯 가지가 오온이라고 그러고, 온이라고 하는 의미는 덩어리다, 집합체다라고 하는 의미가 돼요. 이 다섯 가지 덩어리, 다섯 가지 집합체로 내가 존재한다. 나라고 하는 것은 오온의 덩어리다, 오온의 집합체다. 자, 그런데 이 오온, 오온이 어떻게 하다고요? 다 공하대요. 오온개공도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오온이 다 무상이래요. 오온이 다 무아래요. 어, 즉 공이래요. 자, 이 오온만 공하느냐? 그러니까 오온은 나라 그랬죠? 나만 공한 게 아니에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첫 번째 진리, 사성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고, 집, 멸, 도라고 그러죠? 우리는 누구든지 나고 늙고 병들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고통의 삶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 고통의 원인은 집착 때문이다. 고정된 집착심이다. 아, 지난번 제가 말씀드린 모든 것은 변한다라고 하는 것하고는 다른, 다른 개념이죠. 자, 모든 것은 변한다라고 하는데 중생이 이 모든 것은 변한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고 지금 현재의 행복과 현재의 사랑, 현재의 명예라든가 현재의 물질에 마음이 고정되어 있어요. 아, 그 물질이, 그 명예가, 그 사랑이 영원한 줄 알아요. 그래서 고통이 오는 겁니다. 고의 원인은 집착심이다. 그래서 고, 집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고통의 원인인 집착심을 없애기 위한 방법이 바로 멸이 되고, 고집멸도할 때 도가 이제 팔정도가 되겠죠. 근데 이 고집멸도가 다 어떡하다? 무래요. 어, 무고집멸도. 부처님께서는 분명히 고집멸도 사성제를 설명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진리예요. 그 사성제라고 그러죠. 제는 진리제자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제자는 진리제자인데 사성제라고 하는 진리가 없다? 에이, 참 여러분들 이해하기 힘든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부처님께서 왜 사성제라고 하는 말씀을 해놓으시고도 무사성제, 무고집멸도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자, 중생들은 어떤 음, 이야기를 들으면, 무엇을 보거나 듣게 되면 그것에 대한 고정관념을 가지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사랑이든지 기쁨이든지 좋은 마음, 나쁜 마음, 이렇게 마음적인, 이렇게 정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모든 형상적인 것조차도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무상과 무아를 깨닫는 것도 진리입니다. 진리다라고 하면은 그 진리가 모양이 있는가요?
형체가 있어요? 색깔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데 진리다라고 하면은 어떤 모양을 만들어요. 중생들은 형체를 만들고 빛깔을 만들어요. 진리는요, 사실은 환한 것도 아니고요, 어두운 것도 아니고요, 빨간색도 아니고 노란색도 아니에요. 진리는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말할 수가 없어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조금은 다른 얘기일 수가 있습니다만은 부모님이 아이를 사랑해요. 예, 사랑입니다. 사랑의 빛깔이 있어요? 자식이 부모님한테 효도를 합니다. 효도에 모양이 있습니까? 없죠. 근데 중생은 진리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모양을 만들고 빛깔을 만들고 형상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무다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갔어요. 또 우리 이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것 중에 육근이라 그러죠. 안, 이, 비, 설, 신, 의. 그렇죠? 보고, 듣고, 그리고 말하고, 어, 냄새 맡고, 어, 촉감 느끼고 생각하는 이 여섯 가지가 사람을 구성하고 있는 구성 요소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오온하고는 좀 뭐 비슷하기도 하지만 조금 다르죠. 그런데 우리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이 안, 이, 비, 설, 신, 의도 어떻게 한다? 없다. 우리가 보되 그 본 것이 다가 아니고 어, 또 이면에 또 무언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무를 보더라도 눈에 보이는 나무가 있지만 그 속에 뿌리가 있죠. 우리는 뿌리를 다 보지를 못해요. 예를 들어 친구가 나한테 화를 내요. 화를 내는 이유는 우리는 다 보지를 못해요. 그 친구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반야의 지혜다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다 보고 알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반야의 지혜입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 여러분들에게 화를 낸다고 한다면 화를 내는 그 모습만 가지고 어 같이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아, 저 친구한테 무슨 힘든 일이 있었는가 보다, 저 친구한테 무슨 화나는 일이 있었는가 보다 하고 오히려 친구한테 다가가서 친구야, 무슨 힘든 일이 있었어? 내가 도와줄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바로 어, 반야, 즉 공을 아는 지혜로운 어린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친구가 화를 낸다고 같이 화를 내면요, 이것이 어리석은 사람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만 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공을 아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까지, 그 친구의 속마음까지 이해할 수 있는 게 바로 공입니다. 공을 아는 사람의 자세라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부처님은 인연법, 연기법을 열두 가지로 얘기하죠. 무명, 행, 식, 명생, 육입, 촉수, 애취, 유생, 노, 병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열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 이 열두 가지, 이, 그러니까 조건입니다. 아, 한마디로 얘기하면 조건이에요. 이 열두 가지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인연법이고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조건인데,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으므로 이것이 있다라고 하는 게 인연법이고 이제 조건이 예, 되겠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바로 또 공이다 또는 무다 이렇게 보시는, 보는 거예요. 네. 조건 자체가 공이다 무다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중생들이 무명이다, 행이다, 식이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고정관념이 바로 공이고 어, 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야심경은요, 오온, 사성제, 육근, 십이연기, 예, 모든 존재를 부정합니다. 부정해요. 어, 무다, 무다, 무다고 하고 계속 이제 부정을 하게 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반야심경을 이해를 잘 못하는 사람들은 반야심경이 굉장히 부정적이다. 그리고 무상이다, 무하다라고 하니까 좀 부정적이다라고 이해를 하는, 어, 잘못 이해를 하는 경우도 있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제행무상이라고 할 때 무상하다, 모든 건 변한다 그랬죠. 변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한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이. 모든 것은 변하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도 변하게 되겠죠. 지금 이 순간 만나고 있는 사람, 친구들, 선생님, 스님, 뭐 이 모든 것은 어떻게 해요? 언젠가는 사라질 존재, 헤어질 존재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이 너무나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제행무상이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을 소중하게 여겨라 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리고 제법무아는 뭐라 그랬죠? 어, 모든 것은 고정되어 있지 않다, 실체가 없다. 모든 것은 인연법에 의해서, 조건에 의해서 만났다, 헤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제법무아는 그러면 다른 말로 뭐, 뭐겠습니까? 바로 인연의 소중함이다. 소중함입니다. 네가 있어서 아, 내가 있구나. 저 삼라만상이, 저 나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구나. 이 대지가 있어서 내가 있구나. 저 하늘이 있어서 내가 존재하는구나. 부모님이 계시고 선생님이 계시고 친구들이 계시고 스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구나 라는 인연법의 소중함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제법무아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자, 제행무상은 시간의 소중함, 그렇죠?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하다. 모든 것은 변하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은 소중하다. 제법무아는 뭐라고 그랬죠? 혼자 독립되어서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인연이 소중하다. 나와 인연 맺고 있는 모든 존재가 소중하다라는 것이 제법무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무상이다, 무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바로 소중함을 얘기하는 것이 되겠어요. 그리고 음, 모든 것은 변하고 모든 것은 흘러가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변하기 때문에 계속 계속 새로운 것을 여러분들이 만나고 접하게 돼요. 다시 말해서 그것은 뭐냐 하면 희망입니다. 희망. 오늘 내가 어떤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일은 달라질 수가 있겠죠. 얼마만큼 내일이 행복하냐, 얼마만큼 내일이 불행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나의 노력에 의해서 내일이 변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게 되면은 변화된, 좀 더 성숙된, 지금보다 좀 더 밝은 내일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어, 공이다. 반야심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반야의 지혜다, 즉 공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반야심경은요, 순간순간을 최선을 다하고 내 주변의 인연에 감사하고 항상 희망을 가지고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라고 하는 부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